자, 우리가 평행이동이라는 걸 제일 처음에 언제 배웠었냐면은 이때 배웠어. 예를 들어서 정비례 관계 그래프 y는 에이엑스라고 놓을 때, 그치? 그걸 y축의 방향으로 예를 들어 b만큼 평행이동하면 y는 ax 플러스 b가 된다는 거잖아.
네.
그래서 뭐 b만큼 올려서 이렇게 그려진 게 이제 y는 ax 플러스 b 이렇게 된다고 했던 거 기억나죠? 이해돼 무슨 얘기인지?
네.
자, 그러면 자, 이게 평행이동인데 평행이동이라는 얘기는 뭐냐면 x축의 방향으로 얼마만큼 y축의 방향으로 얼마만큼 평행하게 이동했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그치? 자, 근데 여기서 우리가 이걸 좀 다르게 쓰면은 얘는 y에서 b만큼 뺀 거에다가 이렇게 온 거 맞아, 아니야? 그럼 원래 y 자리에 지금 뭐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네. B.
Y 빼기?
Y 빼기 B.
그래서 우리가 평행이동할 때 도형의 방정식을 이렇게 바꿔준다는 얘기를 할 거야, 이제. 자, 또 하나는 뭐가 있었냐면은 이차 함수에서 y는 에이엑스제곱이라고 하는 이차 함수가 있어.
네.
이거 어떤 그래프야? 꼭지점의 좌표가 영, 영이고 축의 방정식이 x는 영인 이렇게 a 값이 영보다 크면 아래로 볼록의 그래프로 그려지는 거 맞아요, 아니에요?
네.
자, 근데 이거를 우리가 x축의 방향으로 p만큼 y축의 방향 q만큼 이동할 때 어떻게 된다 그랬어?
음.
y 마이너스 q a 곱하기 x 마이너스 p의 제곱 이동하는 것만큼 뺐었잖아.
음. 아.
그래서 꼭지점의 좌표가 p, q로 바뀌고 이렇게 생긴 이차 함수로 바뀌는 거 맞아, 아니야?
네.
그거랑 비슷한 맥락이라고 보면 돼요. 그치? 자, 생각력이 쭉 읽어봤어요? 아직 안 읽어봤어요?
음.
안 읽어봤어요?
네.
음. 자, 오른쪽 그림은 메타버스 플랫폼 좌표 평면 위에 나타낸 거래요. 여기 지금 영, 영이 있는 거야. 자, 그럼 여기에서 어떻게 한다는 거야? 키보드 방향을 한번 누르면 일만큼 간다는 얘기죠.
네.
오, 사로 이동하려면 어떻게 돼야 돼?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그럼 이거 다섯 번 누르고 이거 네 번 누르면 되는 거 맞아요? 아니에요?
네.
그러면 오른쪽 방향으로 키 다섯 번, 위쪽 방향으로 키 네 번 누르면 오, 사로 이동한다는 거 맞죠?
네.
그러면 이거를 좌표 평면 위의 점을 x축, y축의 방향으로 일정한 거리만큼 어떻게 이동한 거야? 평행 이동했다는 소리 맞아, 아니야?
네.
맞아? 그러니까 처음에 원래 영, 영에 있었죠? 그걸 x축의 방향으로 얼마만큼?
X축의 방향 오,
y축의 방향으로 얼마만큼?
사,
그러면 어떻게 된다는 거야?
오, 음?
영 더하기 오인데 어쨌든 오,
오, 사.
사로 간다는 얘기잖아. 그치?
네.
그럼 무슨 얘기냐 봐봐. 여기가 이렇게 이해하면 돼. 그냥 어떻게 하면 돼? 점을 x축의 방향으로 a만큼, y축의 방향으로 b만큼 이동하면은 어떻게 되는 거야?
x, y라는 점이 x축의 방향으로 a만큼 y축의 방향으로 b만큼 이동하면은 이동한 점의 좌표는 x 더하기 뭐가 된다는 거야?
X 더하기 A.
어, 뭐야?
왜?
뭐야?
어머나.
뭐야? X 더하기 음.
A.
그리고 y 더하기 이렇게 간다는 거야.
B.
그러니까 요 점을 x 다시라고 하고 y 다시라고 한다면, 그치?
네.
그럼 x 다시라고 하는 것은 x에다가 a를 더한 거죠.
네.
y 다시도 y에다가 b를 더한 거지.
예.
다시 말하면 x가 뭐가 되냐면은 x 다시 마이너스 a가 되는 거랑 똑같은 건데, 이건 일단 도형의 방정식을 설명할게요. 그럼 평행이동은 이해됐죠?
네.
근데 이게 점의 이동이라는 거야. 점의 이동은 x, y라고 하는 것을 x축의 방향으로 a만큼, y축의 방향으로 b만큼 이동시키면 뭘로 간다고? x 플러스 a, y 플러스
B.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네.
음, 자, 그러면 얘를 아래 문제 풀어보면 얘를 x축의 방향으로 이만큼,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사만큼 이동하면 어떻게 가요? 이,
이 콤마 마이너스
그치? 자, 얘도 x축의 방향으로 이만큼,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사만큼 이동하면 어떻게 돼요?
일 콤마 마이너스 삼.
음, 그치. 일, 마이너스 삼 이렇게 온다는 거야. 오케이?
네.